여덟 번째 받침 기역, 기역 셋째 시간입니다. 여덟 번째 받침 기역 셋째 시간입니다. 첫째 시간은 기초 D 플러스, 둘째 시간은 기초 D, 셋째 시간은 소리대로 3, 기역 해당 부분을 하게 되죠. 소리대로 3을 할 때는 기초 D 플러스를 옆에 같이 놓고 하면 좋아요. 소리대로 3 이거 할 때 여기가 처음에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있을 때 기초 D 플러스 요거 요 책을 엄마 앞에다 딱 놓고 해당 글자가 나오는 것을 빨리빨리 엄마가 찾아서 애기가 보면서 할 수 있게 돼요. 빨간 것만 보세요. 빨간 것만 보세요 하면서 여기 글자가 여러 개 나오는데 이것이 나오면 애가 힘드니까 오늘은 한 자만, 한 개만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딱 덮고 이놈만 갖고 하는 거예요. 이놈만. 딱, 이놈만 딱. 이렇게 하고서 아래를 덮고 이놈 한 자만 외워야지 라는 생각으로 천천히 하는 거죠. 꼭 한 장을 할 필요 없어. 그러면 여기가 읽을 거예요. 삐, 빠, 뻐, 뽀, 뿌, 삐 그렇게 읽겠죠. 그러면서 빨간 건 보세요. 그러면 저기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고 하겠죠. 그리고 박수 이렇게 해서 한자 한자 또 하나. 그 다음 또 이제 그 옆에다 또 같은 글자가 또 나오니까 같은 글자가 또 나오니까 똑같이 이것을 이동시켜 가지고 이렇게 이동시켜 가지고 아래 덮고 B 박수. 또 이제 이동해서 쪼 박수, 또 쪼 박수. 그 다음에 여기 이쪽에 또 내려가서 이제 까 박수, 또 까 박수. 엄마가 기대하는 소리 그걸 가지면 안 돼요. 이 순서대로 이건 쩌 박수, 쩌 박수, 또 이쪽이 또 빠 박수, 빠 박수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바, 그리고 이건 그냥이니까 수. 그렇게 읽으면 되죠. 이렇게 하고서 한 번 하면은 다시 반복하면 안 돼. 그 다음 이제 지나간 것은 다시는 하지 마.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도 넘어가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이 종이로 덮어서 한 자씩 한 자씩 해나갑니다. 그러면 기역 받침이 될 거예요. 이제 한번 기역 받침이 어디까지 가냐? 97쪽까지가 기역 받침이네요. 97쪽까지. 그리고 기역 97쪽까지 쭉 한번 하고 다시 재탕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